그러면 이제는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예, 항간에 그런 얘기 나오죠. 뭐 접시다 뭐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걸 당구 용어에서는 플레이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형태를 보면은 이렇게 공이 놓였을 때 이렇게, 그리고 수구가 여기 있다. 그리고 목적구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적구를 쓰리구숑을 치려고 하는데 여기서 쳐서 이리 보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시스템이 있죠. 이걸 플레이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계산하는 방법을 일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수구가 코너 또 또는 여기 또는 때로는 여기 이렇게 놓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각각 분야에서 여기를 맞춰 정확하게 여기를 때려서 이렇게 역으로 비틀어서 마이너스를 주고 쳐서 원, 투 여기서 돌아서 이걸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방법이 없죠. 그렇게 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때 이제 수구 당점을 최고로 좌측으로 마이너스를 주고 치는 시스템이죠. 그러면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여기 이 제일 적구가 여기 십이죠. 여기가 오고 그러면 사, 삼, 일, 일, 제로죠. 육, 칠, 팔, 구 이렇게 되죠. 구십 이렇게 노란지죠. 그러면은 수구를 오가 놓였을 때 수구가 코너에 있다. 코너부터 시작되죠. 공이 이렇게 와 있으면 플레이트 시스템이 어렵기 때문에, 이 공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이 코너에서 기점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럼 코너에서 칠 때는 목적구, 제일 목적구가 오면은 오를 칩니다. 여기 오를 향해서 치죠. 똑같은 숫자로. 그런데 목적구가 일이 옮겨졌다. 그랬을 때는 포인트 하나마다 이 점 오씩 더해서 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출발하는 공은 일 포인트 옮겨졌으면 칠 점 오를 쳐야겠죠. 오 더하기 이 점 오. 또 여기서 친다. 그러면은 이 점 오를 더하기 때문에 십을 쳐야 맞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계산하는 방법. 만약에 이 공이 육에 있다. 그러면 여기서 코너에서 육을 쳐서 치고 포인트가 옮겨질 때마다 일 포인트에 이 점 오씩 더해서 친다. 이런 이론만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현 한번 보이죠.
네. 지금 현재 당구대의 도면상으로 똑같이 제일 적구를 이 쿠션을 쳐서 저공을 맞춰서 좌측으로 비틀려서 맞춘다. 쓰리 쿠션을 치는 것인데 제일 적구는 지금 오에 있습니다. 수구는 코너에 있고 코너부터 시작하죠. 만약에 이렇게 옮겨주면 치기가 힘들어지죠. 그래서 코너를 기점으로 한다. 그럼 이쪽으로 해서 공만 보이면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코너부터 기점으로 해서 요 올 때마다 마이너스 일을 해서 이렇게 치면 되는 것인데 공이 들어갈 구역이 제일 제이 적구 때문에 안 들어가게 되면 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그럼 여기서는 막 설명했다시피 저기 포인트 십, 이십, 삼십이라면 오를 보고 마이너스 주고 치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오를 향해서 겨냥하고 마이너스 주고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쓰리 쿠션은 간단히 해결할 수 있죠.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죠. 오를 놓고 오에 놓고 목적구는 마찬가지로 그 자리에 놓는다면은 자, 이렇게 놓고 다음에 수구가 원 포인트가 이동이 됐습니다. 이동이 됐으면 아까 설명했다시피 이 점 오를 더한다고 했으니까 오에 치면은 칠 점 오를 쳐야겠죠. 그럼 칠 점 오 십이면은 여기 원 포인트 십이니까 칠 점 오 그 밑으로 칠 점 오를 대충 아, 이 정도면 칠 점 오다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주고 또 쳐보는 것이죠. 그래서 맞출 수 있죠. 다음에 마찬가지로 공이 제자리에 놓고 포인트가 옮기면 거기다 또 이 점 오를 옮겨 쳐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십을 쳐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죠. 자, 그, 그것만 마지막 희연하고 다른 각도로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똑같이 놓고 여기서 이번에 여기서 친다. 여기 치죠? 그럼 십을 바라보죠. 이 점 오 더하기 이 점 오니까 오에서 십이 됐죠. 그럼 십을 향해서 원 포인트를 향해서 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공을 이렇게 칠 수 있다 한다면은 여러분은 제일 적구가 사에 있으면 사를 치고 코너에서 사를 쳐서 포인트 하나 올릴 때마다 이 점 오씩 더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러면 이 공을 치는데 여러분이 어떤 상황으로 전개를 할 것이냐. 그럼 공이 맨날 목적과 저기만 있는 게 아니죠. 그럼 다시 놓고 이번에는 조금 옮겨 놓겠습니다. 자, 육을 놓고 이게 오죠. 육, 칠, 팔, 구, 십 이게 상당히 공 크기가 있기 때문에 구별하기 힘들지만은 여러분이 예, 예비 지식을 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실전을 통해서 이제 한번 해보는데, 이제 여기가 있고 수구가 여기 있고 목적구는 여기 있는데 저 공부터 치려고 그러니까 얇게 쳐서 도저히 칠 수도 없고 이거부터 치자니 불편하고, 그러니까 플레이트 시스템으로 활용해서 한번 쳐보는 거죠. 자, 수구가 여기서 원 포인트 선에서 가면은 여기가 오니까 오를 친다 그러는데 이 점 오를 더해가지고 공이 길게 내려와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때, 이때 칠 때 어떻게 하느냐. 상단을 치고 밀어치면 꺾이기 쉬우니까 부드럽게 하단을 치면서 잉글리시를 주고 맥시멈 주고 부드럽게 굴려주면 길게 뻗어내려오죠. 자, 그러면 지금 오에서 칠 점, 칠 점 오죠. 칠 점 오를 쳐가지고 한번 길게 오는 장면 한번 구사해 보겠습니다. 하단은 내려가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제일 적구가 이동됨에 따라서, 이동됨에 따라서 제일 첫 번째 코너에서부터 그 숫자대로 반사각을 친다. 그 다음에 포인트 한 개 옮겨질 때마다 이 점 오씩 더한다. 만약에 여기서 이쪽으로 옮겨졌다. 그러면은 하프라인 넘어가기 때문에 그때는 이 점 오를 오씩 더해준다는 사실을 아시면 됩니다.